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요, 데이터의 함수 적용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장에서는요, 함수 정리와 데이터에 각종 함수를 적용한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수를 한번 쭉 정리를 해보고요. 물론 이제 저희가 아직 배우지 않은 함수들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저희가 그냥 사용법만 보고요. 예, 실제 대표적으로 이제 그룹 함수 같은 경우인데요. 요거는 그룹 함수 쪽 파트에서 자세하게 또 보게 될 겁니다. 함수에는요, 그룹 함수, 수학 함수, 변환 함수, 문자 함수, 날짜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함수를 한번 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룹 함수의 종류에는요, sum이라든가 avg, count, 그 다음에 min, max 같은 함수들이 있고요. 그룹 함수의 결과는 하나의 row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일반열의 조회와 그룹 함수는 동일한 select문에서 같이 수행되지가 못합니다. select as name, min, 최소값이죠. 뭐 from student 뭐 이렇게 돼 있다라고 했을 때 네, 이거는 실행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6장에서 저희가 네, 자세하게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네, 뭐 sum 같은 경우는 이제 열값의 합을 계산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수치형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게 되고요. 교수들의 뭐 총급여를 출력하라. 전산과 교수의 총급여를 출력하여라. 이런 부분에 이제 sum이라는 함수가 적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Avg라는 함수는요, 열값의 평균을 구하는 함수가 되겠고요. 수치형 데이터를 역시 대상으로 하고요. 교수들의 뭐 어떤 평균 급여를 출력하라. 이럴 때 avg sal, 네, emp, from emp 혹은 뭐 내가 professor라는 네, 탭을 만들었다고 하게 되면 from professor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평균 급여를 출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부 다 그룹 관련 함수고요. 네, 그룹 쪽 파트에서 자세하게 보게 될 겁니다. 지금은 그냥 네, 눈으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라는 것은요, 열에 저장된 데이터 값들의 개수를 네, 출력해주는 함수가 되겠고요. Asterisk를 쓰게 되면 모든 행의 개수를 출력해 주게 됩니다. 이 카운트 같은 경우는요, 수치형, 문자형, 날짜형 등의 열에 모두 사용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강 신청에 있는 행의 수를 출력하시오 라고 했을 때 select count from 네, 테이블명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수강 신청에 있는 성적이 입력된 개수를 출력하라. 그래서 select count rank 뭐 from 테이블명 이런 식으로 출력할 수가 있겠습니다.
Max와 min 같은 경우는요, 열에 저장된 데이터 값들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을 출력해 주는 거고요. 네, min은 가장 낮은 값이 되겠죠? 네, 수치형, 문자열, 날짜형 등에 다 사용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교수들의 급여 중 가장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을 출력하여라 했을 때 max salary에서 max, salary에서 min 이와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가장 학번이 낮은 학생의 학번을 조회하라. select min 네, 이런 식으로 써서 max와 min 값을 출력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수학 함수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함수를 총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룹 함수는 그룹 파트에서 할 거고요. 자, 수학 함수 보겠습니다. ABS라는 함수가 있죠. A의 절대값을 출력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ABS-20 하게 되면 20이라는 값이 출력되게 됩니다. Ceil이라는 건 뭡니까? 네, A보다 크거나 혹은 크거나 같은 혹은 가장 작은 크거나 같은 가장 작은 정수를 출력해 주는 게 cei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eil 했을 때 4.3인 경우에는 네, 5라는 값이 이제 출력이 되겠습니다. Floor는요, A보다 작거나 같은 가장 큰 정수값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4.3인 경우에는 4라는 값이 출력되게 되겠습니다. 모드는요, A를 B로 나눈 나머지죠. 네, 나머지 값 출력되겠습니다. 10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이 되겠죠. 그래서 1이라는 값이 출력되고요. 파워는 A의 B의 거듭제곱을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3의 자승이죠. 네, 3의 자승 파워 3,2 하게 되면 3의 자승 그래서 9가 출력이 됩니다. SQRT는 A의 제곱근을 출력하게 됩니다. 4죠. 4. 네, 4 같은 경우는 네, 제곱근은 2가 되겠죠. 네, 이렇게 출력해주게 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dual이라는 걸, 네, dual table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시스템 유저가 소유하고 있는 단일행에 대한 단일값, 칼럼 값을 갖는 table이었죠. 그래서 일시적 산술 연산이나 날짜 연산을 위해 주로 많이 사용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산술 연산이나 날짜 연산을 위해서 from dual 해서 저희가 쭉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죠. 그래서 from dual이라는 걸 통해서만 sysdate를 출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 연산에 대한 결과들, 이 dual이라는 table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변환 함수에 뭐가 있었습니까? to underbar character는 날짜나 숫자를 문자로 변환해주는 함수가 되겠고요. to underbar number는 문자를 숫자로 변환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to underbar date는요, 문자를, 네, 그죠? 문자가, 그 날짜죠. 날짜로, 일자, 날짜로 변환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숫자 65를 출력하라 라고 했을 때 select 네, to underbar character 65, 네, 이렇게 해서 네, 숫자를 문자로 변환해서 출력해 준 거죠. 네, 반대로 네, 문자 65를, 그죠? 문자 65죠? 문자 65. 자, 콤마가 빠졌네요. 네, single quotation. 네, to underbar number 65 from dual 하게 되면 숫자로 변환돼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샘플들을 저희가 살펴봤고요. 자, to underbar character는 날짜를 문자로 바꾸는 거죠. 네, to underbar character. 그래서 date, 날짜. 이 포맷이 있었죠. YYY는 연도, DD는 월의, 네, 연의 날이죠. DD, DDD. 그 다음에 연을 철자로, 그 다음에 day와 DY는 요일, 네, 단축 문자로 출력할 수도 있고요. 요일을요. Q라는 거는 이제 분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M, PM은 오전, 오후. 그 다음에 MM은 월, HH는 시각, month는 월의 명칭이죠. HH24는 24시간 형식으로 출력해 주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MON 세 문자로 이제 단축으로 나오죠. month에 대해서. 그 다음에 MI는 분, D는 주의 첫 번째 날, SS는 초. 이와 같은 것들을 저희가 샘플 통해서 봤고요. 예, 이와 같은 포맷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날짜를 캐릭터 형식으로 변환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를 한번 보게 되면요. select to underbar character, select to underbar character, sysdate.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select, 네, to underbar character 했고요. sysdate, 자, yy, mm 기본 포맷이죠? 네, 기본 포맷이 되겠습니다. 네, 자, yy, mm, dd. 자, from dual 하겠습니다. from dual. 그래서 출력을 하면요. 이와 같은 포맷으로 나오고요. 이번에는 네, 자, 연도를 네 자리로 해볼까요? yy. 네, mm. dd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죠. 예, 연도가 네 글자 네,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month와 dd 예, 뭐 한번 보겠습니다. 자, month와 dd. y 있습니다. 자, 그러면 month 하니까 2월, 다음에 네, 다음에 dd 하니까 26, 다음에 yy는 네, 2014년 이렇게 나오죠. 자, 이번에는요. 네, 가까이 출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dy DD, MON, 네, YY 되겠습니다. 네, DY, 자, 수요일이죠. DD는 26일, 2월, mon 하니까 2월 이렇게 찍히죠. 2월. 그 다음에 YY는 두 글자로 연도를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day, 자, mon, dd 해보게 되면 네, day 하니까 수요일, 그 다음에 mon 하면 2월, dd는 26일, 네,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포맷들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to underbar character라는 건 뭡니까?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거죠. 숫자를 999, 9라는 거는 이제 숫자의 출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숫자 앞에 0, 자릿수만큼 0으로 표시를 해주고요. 콤마는 지정한 위치에다가 네, 콤마 표시를 해주는 거죠. 예, 달러는 달러 표시하는 거고요. L 하게 되면 이제 국가별 화폐 단위를 표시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elect to underbar character 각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그 SQL Plus를 통해서 한번 결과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to underbar date는 문자를 날짜로 바꾸는 거죠. 네, 문자열과 포맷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lect to underbar date, 네, 문자열을 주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런 포맷이죠. yy-mm-dd hh 24, 네, 13이니까요. 그 다음에 MISS, 자, 네, 콜론으로 네, 이렇게 네, 시분초를 구분했습니다. from dur 했을 때 네, 자, 문자를 날짜 형식으로 변환시켜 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태어난 날부터 현재까지 며칠이 되었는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sysdate에서 빼기 하면 되죠. To underbar date로 해서 내 생일이 2000년 6월 30일이라 그러면 네, 요거는 이제 YYMMDD 포맷이죠. 이렇게 해서 뺐을 때 네, 현재까지 며칠인지 네, 날짜가 계산되죠. 자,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SQL Plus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 함수가 되겠습니다. 문자 함수에서 concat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Concat이라는 함수는 두 개의 문자를 결합해서 출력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select concat 해가지고 네, 두 개의 예, 필드를 적어주시면 결합된 형식으로 출력되고요. 아니면은 네, 저희가 이것도 배웠었죠. 네, 이 연결, 네, 연결 문자 이걸 이용해서 연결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건 함수로 concat이라는 함수가 제공이 되죠.
다음에 initcap lower upper. Initcap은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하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출력해 주는 게 initcap 함수고요. 자, lower는 모든 문자를 소문자로 출력해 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Upper는 모든 문자를 대문자로 출력해 주는 거죠. 그래서 insert into, 네, 저희가 이제 insert 구문에 관해서는 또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insert into professor, 자, value, 자, 이와 같이 돼 있을 때 select 해서 professor 테이블에 이제 이 값을 하나 넣은 거죠. 이랬을 때 이제 initcap이라는 함수를 쓰고 다음에 이제 upper를 쓰고 lower를 썼을 때 각각 결과를 보면 initcap은 여러분들이 EMP 테이블을 통해서 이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직접 해보실 수도 있고요. 자, table 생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다 뒤에서 학습하게 됩니다. 자, K자만 대문자, upper하면 다 대문자, lower하면 다 소문자로 이렇게 출력되게 됩니다. 자, 이 부분 저희가 다 학습했었죠? 그 다음에 lpad, rpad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문자열이 지정된 숫자만큼의 크기가 채워지도록 네, 문자열의 왼쪽, 오른쪽에 지정한 문자를 채워주게 되죠. select 했고요. lpad, 자, 필드명, 네, 15. 그 다음에 콤마, 샵 하게 되면 예, 지정된 숫자만큼 예, 크기가 되도록 문자열의 왼쪽에 예, 쭉 채워주는 게 lpad고요. rpad는 칼럼명, 그 다음에 네, 15, 골뱅이 from 하게 되면 예, 이만큼 이제 이 문자가 채워지게 됩니다. 요거는 한번 저희가 EMP 테이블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 네. select, 네. 자, 저희가, 네. MGR 테이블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MGR. 자, lpad 하겠습니다. lpad. 자, MGR 매니저 테이블이죠. 여기에다가, 네. 10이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샵 해보겠습니다. 샵. from EMP 테이블로부터. 네, 이렇게 하면 총 10칸을 잡고요. 자, 왼쪽이죠. lpad니까 왼쪽에 샵으로 남은 공간을 채워주는 거 6개죠. 네, 채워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ltrim, rtrim 있었습니다. ltrim, rtrim은 자, 문자열 왼쪽 혹은 rtrim 하면 오른쪽에 지정한 문자를 잘라주게 되겠습니다. ltrim, 네, or 문자열, column 혹은 문자를 주고요. 문자 혹은 문자를 주면 되겠는데요. select, ltrim. 자, 이런 테이블에서 네, 이 앞에 있는 거죠. ltrim 쪽을 잘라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오른쪽을 잘라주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ltrim, rtrim 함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substr라는 함수를 보겠습니다. substr. 첫 번째 문자열에서 두 번째 지정된 숫자에 해당하는 자리부터 시작하여 세 번째 지정된 숫자에 해당되는 만큼의 크기의 문자를 돌려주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select, 그래서 substr에서 3이라고 하게 되면 네, 해당 자리에서부터 두 개의 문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도 한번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해보면 자, EMP 테이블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EMP 테이블로부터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죠. 자, select에서 ename이죠. ename이라는 걸 한번 해볼까요? ename from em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select, 자, ename, 그다음에 sub str. 자, ename 칼럼이죠. ename의 칼럼에서 예, 두 번째에서 세 개를 해볼까요? 두 번째서부터, 아, 두 번째죠. 두 번째서부터 세 개 문자 from emp에서 한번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네. 자, 스미스 같은 경우 보면 두 번째 문자, 여기 M자죠. M에서부터 세 개의 문자열. 자, RN 같은 경우는 L부터 세 개의 문자열. 이렇게 이제 문자를 추출하는데 사용되는 게 sub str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ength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문자열의 길이를 출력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칼럼명을 주시면 문자열 해당 네, varcharacter로 된 타입에 있죠. 거기에 이제 문자열의 길이를 return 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캐릭터와 varcharacter 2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캐릭터와 varcharacter 2. 캐릭터와 varcharacter 2의 차이는 뭐가 있습니까? 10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이제 고정 길이를 잡는 거죠. 네, varcharacter 2는 어떻게 돼요? 네. 들어간 값만큼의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캐릭터로 해서 insert 했고요. 아, 캐릭터로 테이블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A1이라는 table. 다음에 하나는 A2라는 테이블을 만드는 거죠. 자, 이때 1, 2, 3, 4와 1, 2, 3, 4를 집어넣습니다. 이때 select A1, A2고 A1과 A2의 length를 구했을 때 각각 어떻게 될까요? 네, 요거는 이제 4가 나오는죠. 그렇지만 요거는 10이 나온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캐릭터는 고정 길이를 잡고 들어갑니다. 자, 이게 바로 캐릭터와 varcharacter 2입니다. Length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확인해 봤습니다. 자, 날짜 함수. 네, 날짜 함수. 네, 저희가 지금까지 살펴본 거죠. 네, 살펴본 겁니다. 그래서 날짜와 날짜를 더하면 날짜와 숫자의 계산인데 오류가 발생하고요. 날짜에서 날짜를 빼면 그 사이에 일수가 나오고요. 날짜의 숫자를 더하거나 빼면 바로 이제 날짜가 나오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건 더하기는 오류가 나옵니다. 빼면은 어떻게 돼요? 일수가 나오죠. 일수가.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날짜에다가 이제 숫자를 더하는 거죠. 플러스 1, 마이너스 1 했을 때 각각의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이냐. 자, 요거 한번 잠깐 볼까요? 네. 저희 그 hire date라는 게 있죠. hire date. Hire date인데 어떻게 됩니까? hire date 플러스 1 하고요. from emp. emp 하게 되면, 네. 자, 17인데 18일. 자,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이제 뭐 12월 31일 이렇게 돼 있을 때 더하기라면, 예, 지금 여기는 지금 나오질 않는데요. 만약에 80년 12월 30일에다 더하기를 하게 되면 81년 1월 1일이 나옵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직접 이 정수를 줘서 더하기 빼기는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날짜와 날짜 사이에서는 빼기 연산만 가능하다라는 거. 네, 이거를 잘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add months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add months는 날짜에 일정 수만큼 달을 추가해 줍니다. add months죠, 말 그대로요. 달을 추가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생 테이블에서 학생 이름과 원래 생일에서 2달 후에 일자를 출력하라 했을 적에, 네, 여기다 birth에다가 add months에서 2를 하게 되면 그것에 해당되는 날짜가 출력되게 됩니다. 한번 샘플을 통해 볼까요? 네, 자, 이걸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elect hire date 해주고요. 네, 자, add, 네, 그 다음에 months 어떻게 되죠? hire date죠? 고용일이죠. hire date에다가 이렇게 2달 후에, 그죠? 일자죠? from emp 이렇게 하게 되면, 네, 2달 후면, 예, 2월 17일, 2월 20일에 2달 후, 네, 이런 식으로 예, 쭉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2달 후에 예, 일자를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고 싶으면 81년 12월 3일에 2달 후는 82년 2월 3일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add underbar months를 통해서 예, 해당 수만큼 달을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출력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부터 3월달 전의 일자를 출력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돼요? select add months에서 sysdate 마이너스 3, 그래서 빼기 3 하게 되면 3달 전의 일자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last underbar day라는 function이 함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달의 마지막 날을 출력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네, birth 해서 last day, 네, 생일인 달의 마지막 일자가 얼마냐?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출력해 주는 것이 바로 이제 last day라는 함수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학습하면서 약간 이제 저희가 좀 나오는 함수도 있고요. 기존에 했던 함수도 있고, 일단 네, 오라클에서 지원되는 함수를 총 저희가 한번 쭉 예, 나열해서 샘플을 통해서 한번 익혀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의 마지막 일자를 출력하시오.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Select last underbar day sysdate from dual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네, select, 네, last, 예, sysdate랑 한번 보죠. 네, sysdate, 네, last underbar day, 네, sysdate from dual, 네, 이렇게 했습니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재 2월 26일이죠? 네, 마지막 날은 2월 28일입니다. 네. 자, 이렇게 마지막 일자를 출력해 주는 게 last underbar day가 되겠습니다. 자, months between, 그죠? 달과 달 사이에 월수를 출력해 주는 거죠. 예, 달과 달 사이의 월수. 그래서 네, 이달과 현재 생일과의 월수를 출력할 때 between, months underbar betwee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출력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일과 현재까지 살아온 달의 수를 출력하라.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select, 그 다음에 자신의 생일이 2000년 6월 30일이라고 가정하면요. months between 현재 날짜와 네, 생일, 그죠? 여기에 대한 between. 그래서 현재까지 살아온 달의 수를 출력해 주게 됩니다. months between이죠. 네, 달의 수, 몇 달 내가 살았는지. 네. 자, 이걸 확인하고 싶을 때 이 months underbar between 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역시 dual을 통해서 여러분 생년월일을 통해서 한번 달수를 계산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실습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 모든 교수의 수와 봉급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걸 쓰면 되죠? sum이라는 함수, 그죠? 자, 수강 테이블에서 뭐 이것을 수강한 학생의 점수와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자, max와 min이죠. 네, 요거는 여러분들 네, 이거는 이제 그룹 쪽 할 적에 한다 그랬습니다. 네, 다음을 실행하고 그 의미를 설명하여라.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ABS, ceil, floor, MOD, power, SQRT, dual 이렇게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의미를 설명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각각의 함수에 대해서. 네, 이것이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함수인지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이런 문제들이죠. 학생 테이블에서 이름과 생일을 네, 이런 형태로 조회하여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to underbar character에서 포맷을 이용해서 네, 해야 되고요. 문자를 또 결합해 줘야 되겠죠? 네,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또 한번 직접 네, SQL문을 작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교수 테이블에서 교수명과 봉급을 출력하라 라고 했을 때, 자, 이와 같은 포맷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또한 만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이런 것들 있죠. 다음 SQL문의 결과를 조회하고 각 함수의 의미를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initcap, upper, lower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substr 함수를 이용해서 생일과 생일이 속한 월을 여러분들이 또 추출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다음 SQL문을 실행해 결과를 조회하고 그 의미를 설명하라 했을 때 substr 이렇게 됐을 때 E10 돼 있습니다. from dur로부터 그랬을 때 이것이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ABS 좋은 나라 예, 이런 이제 글자 수를 조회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뭘 쓰면 되죠? length 사용 가능하겠죠? length. 자, 일단 이 부분은 네, 저희가 그룹 함수 쪽에서 할 수가 있겠고요. 자신의 생일과 자신이 생이 속한 달의 마지막 날짜, 마지막 날짜. last underbar 뭐죠? 예, 여러분들 네, 기억나시나요? last underbar day 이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직접 네, 실행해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네, 그룹 관련 함수, 숫자 관련 함수, 그 다음에 날짜라든가 예, 문자열 반환 관련된 함수들, 네, 이런 함수들을 저희가 총 정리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